또요.
네네.
예.
그리고 오늘은 김승원 선수가 스타팅으로 나왔고요.
예.
자, 양팀 킥오프로 1쿼터 출발했습니다. 먼저 공격하는 원주DB 김종규.
아, 좋아요.
자, 바로 외곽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영우의 석점을 넘어섰습니다. 허웅 이번엔 코너에서 석점 김훈 들어갑니다.
아,
DB 시작. 김승원 다시 안쪽 넣어주었습니다. high-low 게임 원희의 득점 끌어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좀 있어요.
원희의 스틸.
앞에 비었어요.
김선형, 안영준 다시 한번 달려듭니다.
아, 예.
And one. 8대6 2점 차. 허웅 drive in kick out. 자, 또 끊겼어요.
아, 예.
김선형 단독 속공.
아, 좋습니다.
자, post up으로 들어가네요. 프리먼과 1대1. 김종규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자, 원희가 빼주고 김승원 반대편을 봤습니다. 이원대.
아, 패스 좋아요.
자, 골밑 투입 안영준 득점.
아, 좋습니다. 예. 보고 있거든요.
네.
이걸 잘 이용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이원대 손에 걸립니다. 이 볼 살려내고 있는 프리먼. 오른쪽 코너가 완전히 비었습니다.
네.
김훈 석점.
아, 좋습니다.
자, 김종규가 이용우에게 건넸습니다. 코너로 빠져나오는 김훈 catch and shoot 들어갔고 and one입니다.
아, 네. 오!
And one.
<laughs>
가 뛰고 있고요. 김훈 속여놓고 패스 선택 배강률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아, 네.
박경상이 수비를 달고 다닙니다. 넘어졌습니다.
예.
반칙. 19대 14. 이원대 빠르게 돌파. 오, 막혔어요.
네.
막혔어요.
한 손 얼마든지 나거든요.
네.
SK는요.
김철욱.
아, 좋습니다.
자, 기가 막히게 찔러넣고 and one까지 나옵니다.
야, 네. 좋아요.
근데요, 박경상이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자, 그러나 볼을 놓칩니다. 이렇게 1쿼터 종료됩니다.
예.
자, 25대 18 원주 DB가 7점 앞선 채 1쿼터를 마쳤습니다.
<laughs> DB가, 아, 네.
9득점을 기록했습니다.
3짜리도 좋았고, 파울 얻어내는 슛도 상당히 좋았죠.
네, 그렇습니다.
밑에서 스윙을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김훈 선수가요.
네, 이제 2쿼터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공격하는 서울 SK 나이츠 더블 클러치 김선형!
오! <laughs> 저 지금요.
네, 김선형이 2쿼터 초반 분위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2대2 게임 프리먼의 득점.
아, 네.
자, 27대 20. 다시 한번 김선형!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가네요.
아, 예.
리바운드 윌리엄스가 잡았습니다. putback 득점.
네.
허웅. 자, 왼쪽을 열어주고 있어요. 허웅. 아우, 좋은 패스!
아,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도 왼쪽 열어주고 있습니다.
예.
허웅. 오른쪽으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패스가 걸립니다. 스틸 성공.
아, 네.
서울SK. 최원혁 빠르게 패스 넘깁니다.
오!
최준용! 허웅 왼쪽 돌파. 프리먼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또 패스가 걸립니다.
아, 네. 너무 안쪽으로만 주려고 하면 안 돼요, 허웅 선수가.
3대2 outnumber 안영준 더블 클러치.
오, 네. 좋아요. 가 많거든요.
네네.
예.
최준용 바스켓 조준 명중시킵니다.
아, 좋습니다. 예.
길게 반대편 허웅 와이드 오픈 안 들어갔습니다.
아. <laughs>
자, 리바운드를 윌리엄스가 잡고 빠르게 패스 넘겨줬습니다. 최원혁, 안영준, 다시 최원혁, 최준용!
오!
환상적인 속공입니다.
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속공을 보시죠.
네. 아, 좋죠.
아, 서로 예.
아, 길게 나오죠, 지금.
자, 허웅 타이치가 던집니다. 석점 실패. 뒤로 넘어가니까 예.
그렇죠.
자, 지금도 마찬가지의 수비인데요. 허웅. 자, 수비 사이에서 또 한 번 걸립니다. SK의 수비가 계속 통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수비 좋아요.
안영준, 오재현, and one!
오, 예.
김종규, 허웅. 자, 잘 찔러줬어요.
아, 잘 줬어요, 지금.
김종규, 프리먼에게, 프리먼 and one!
오, 좋습니다.
스크린을 활용하면서 수비 따돌립니다. 한 바퀴 크게 돌아 나왔습니다. 허일영, 자밀워니 들어가면서 floater 짧게 맞고 림 안쪽으로.
아, 예.
SK 공격, 안영준 밀어붙입니다. 레이업.
오,
원희의 floater.
예.
자, 허일영이 수비하고 있고요. 안쪽에 투입됩니다. 프리먼 post up 수비가 많이 몰리는데요.
오, 네.
SK 수비 성공.
네, 프리먼 선수가 이제 저런 걸 알아야 돼요.
네, 오재현, 김승원
오, 야!
face-up으로 가보는데요. 밀어붙입니다. 한 바퀴를 돌면서 올려놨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나오죠.
김훈, 김승원을 따돌리고 스텝 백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laughs>
ball handler를 괴롭히는데요. 박경상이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볼을 놓칩니다. 또
마이 개새끼야!
시간을 보면서 공격하는 SK, 자밀워니의 floater 또 들어갑니다.
아, 예.
야, 대단합니다.
아,
자, 이렇게 2쿼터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2쿼터의 SK의 공격력이 정말 불을 뿜었습니다. 50대 33, 39 점수차를 크게 벌린 원희 최원혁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네.
3쿼터 공격하는 원주 DB.
아, 네.
오펜스 파울이군요.
네.
최준용 외곽으로 안영준 반대편으로 돌았습니다.
아, 좋았어요.
안영준 안 들어가네요.
아, 아, 예.
하지만 리바운드를 워니가 잡고 and one까지, and one.
오, 예. 아, 예.
예. 자, 김종규와 최준용의 matchup turnaround shot 들어갑니다.
아, 네.
오늘 수비 준비를 정말 철저히 해서 나왔네요.
예. 아, 패스 좋습니다.
골밑 투입 워니의 득점 있습니다.
예.
허웅 스크린 김종규 외곽으로, 자, 김철욱이 던집니다. 석점 짧아요. 김종규 타이치 스텝을 뺏으면서 올라갑니다.
오! 아, 오, 좋아요.
넘어가는데 Putback. 김종규 자신감 있게 석점 빗나갔습니다. 리바운드, 자, 리바운드 김종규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가네요.
아, 이거 넣어줘야 되는데, 예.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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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아웃입니다.
얘 이런 족같은.
이제 슛감도 어떻게 던져야지 아는지를 또 알아야 되니까요.
허웅 석점.
63대 55. 이번엔 허웅의 돌파 왼손으로 바꾸면서 득점합니다.
아, 좋습니다.
손에서 왼손으로 바꾸면서 허웅 선수가 올라갔고요. 최준용, 윌리엄스가 비어있습니다.
아, 네.
득점!
좋아요.
과연 어떤 공격을 펼칠까요? 김종규의 스크린, 허웅 던지지 못했습니다. 김종규 먼거리 석점 시도 길게 튀어나옵니다. 1초 남았습니다. 김선형이 던져보는데요. 이렇게 예, 3쿼터가 끝이 납니다.
아, 네.
65대 57. 여전히 SK가 앞서 있습니다만 DB도 분위기 나쁘지 않았어요.
예.
앞서가고 있긴 합니다만 DB의 추격 흐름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3쿼터 후반에 수비가 상당히 좋았어요.
네.
DB가요. 예, 좋은 패스였는데요.
네. 빠른 속도입니다.
아, 오, 좋아요.
오재현 득점!
지금 강영 선수 아깝죠?
네. 자, 허웅이 돌파에 성공합니다.
아, 잘했어요. 네.
박경상. 김선형 스틸 시도 이겨냅니다. 박경상. 왼쪽으로 돌파. 먹혔어요.
오, 네.
먹혔어요. Block shot.
아, <laughs>
아, 박경상 선수가 스스로 한번 뚫어보려 했는데 SK.
네. 아우.
아, 예. 박경상 선수는 세트 오펜스 준비가 됩니다. 윌리엄스의 스크린 받고 김선형의 석점!
오! <laughs>
김선형! 왼쪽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안쪽 찔러줬습니다. 리언 윌리엄스.
아우, 예.
오! 결과가 나왔습니다. 6파울입니다.
아, 네. 좀, 지금은 조금 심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6.
예. 다시 공격 이어가는 SK입니다. 김선형 윌리엄스에게 좋은 패스를 건넵니다.
아, 좋습니다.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예.
리언 윌리엄스. 다시 12점 차로 도망간 SK고요.
아, 네.
자, 김선형의 스틸, 김선형의 스틸 띄웁니다. 리언 윌리엄스 받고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득점! 스톱. 김영훈 다가가서 패스.
아, 또 턴오버죠.
또 스틸, 또 스틸. SK 계속 수비 성공 거두고 있습니다. 최준용 올라갑니다.
오, 좋습니다. 예.
또 김선형의 어시스트 스틸.
아, 좋습니다. 이용우 선수가 결승전에 시합을 뛰네요. 예, 예.
네, 이영훈 석점.
네. 힘을 보태줘야 되죠. 앞라인에요. 지금요.
김선형의 좋은 패스, 윌리엄스 점프슛 들어갑니다.
아, 아, 예.
아, 뺏었어요. 뺏었어요. 김선형이 달립니다.
오!
김선형이 달립니다. 득점.
공을 좀 더 빨리 하는 거죠. 예, 그러면 상당히 좋아졌어요.
네, 허일영 커팅 and one입니다.
아, 좋은 플레이입니다.
And one.
아, 네, 좋은.
원희에게 짧게, 하지만 패스가 끊깁니다. 자, DB 속공이 필요한 순간 이준희 잘 건넵니다.
오!
원희 이어받고 포스터 빠르게 돌아섰습니다.
아, 좋습니다.
득점입니다. 득점!
예.
공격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김훈이 받고 수비를 떨어뜨려 놨습니다. 김훈 득점!
아, 네.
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김선형 빠르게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좋습니다.
나오는 김훈.
다시 이준희가 몰고 들어갑니다. 좋은 패스 프리마.
아, 패스 좋았어요.
2021 MG새마을 KBL 컵대회 서울SK 나이츠가 이번 시즌 컵대회 정상에 올랐습니다.
아, 네. 야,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한 것 같고 비시즌에요.
네.
선수들이 사실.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Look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